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부터 41절입니다. 다 함께 성경책을 펴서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이 시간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잘 들리죠? 제가 발성이 좋아가지고. 자, 말씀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자, 여러분, 개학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쵸? 반 배정 잘 됐나요? 여러분 인스타를 보니까 막 반 배정 그런 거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뭐 잘 된 친구들도 있고 잘 안 된 친구들도 있을 수 있지만 뭐 어쩌겠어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또 잘 적응하고 또 새 친구들, 기존 친구들 잘 사귀면서 이번 학기도 잘 지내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바다 다녀온 적 있어요? 다녀와 봤어요. 여러분 바다 하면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죠? 바다. 파도, 그쵸? 뭔가 바다 하면은 여름이 생각나잖아요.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는 뭔가 그런 여름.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도 하고 서핑도 하고 스노클링도 하면서 이렇게 자연이 허락하는 아름다운 곳에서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겨울바다도 묘미가 있죠. 저도 최근에 강릉 바다를 다녀왔는데요. 동해바다의 이 파란 바다가 어찌나 아름답던지 이 바다만 바라만 보아도 여러분들 힐링이 된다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 바다는 이처럼 뭔가 자연의 아름다움에 이 뒤섞여져 있는 이런 풍경을 생각나게 하죠. 그러나 만약에 바다를 생계 삼는 사람들, 어부와 같은 사람들은 그저 아름답기만 하진 않겠죠. 이곳에서 365일을 살아야 가야 한다면 이들에게는요, 공포스러운 곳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인간은요, 바다라는 곳을 완전히 범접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바다는 미지의 세계이기 때문이죠. 인간이 바다 깊숙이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로봇을 통해서 막 바다 깊숙이 보내고도 하죠. 그 수백, 수천 마리의 뭐 심해어들이 살고 있는 그런 깊숙이도 알 수 없고 우리가 알려 할 수도 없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바다에 대해서 다 알고 싶어도 알 수가 없는 존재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바라보는 이런 해수욕장 정도의 바다 말고요. 저는 더 깊은 바다를 바라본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배를 타고 나라와 나라를 이동해 본 적 있어요? 제가 어릴 때 그 단기 선교, 중국 단기 선교를 갈 때요. 배를 타고 갔어요. 중국을 배를 타고 갔는데 하루 정도의 시간을 걸립니다. 그날 이제 밤에 배 갑판 위에 올라가서 바다를 내려봤어요. 어땠을까요? 아름다웠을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뭔가 그런 푸른빛의 바다와 일렁이는 그런 파도가 아니라요. 정말 어두컴컴한 바다 깊이 보였어요. 그냥 검은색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곳에 빠진다면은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요, 바다는 아름답지만 또 다른 이면에서는요, 위험과 공포가 있는 곳이라는 거죠. 어업을 생계로 유지했던 유대인들에게요, 이 바다라는 공간은요, 혼돈을 상징하곤 했습니다. 유대 시대에서 바다는요, 가장 넓고 깊은 곳이었어요. 유대인들에게 생각하는 이 바다에는요, 큰 특징이 네 가지가 있다라고 합니다. 한번 PPT 보여주세요. 첫 번째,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구역. 자, 그리고 두 번째, 가장 크고 깊은 곳. 세 번째, 미지와 혼돈의 세계. 네 번째, 위협과 공포의 곳이라는 곳입니다. 바다는 신의 영역으로 이들이 감히 이해할 수도 범접할 수도 없는 미지의 세계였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바다는 굉장히 혼돈의 세계여서 두려워했습니다.
이런 곳에서요, 이 지금 오늘 제자들이 큰 풍랑을 겪게 되는 사건이 벌어진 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35절을 우리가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이 말을 누가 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건너가자. 지금 예수님의 시점에서는요, 서쪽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동쪽으로 건너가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또 날이 저물 때래. 저녁 시간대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가려고 하는 거예요, 바다를. 그렇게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이동하고 있었어요, 저녁 중에. 근데 큰 광풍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광풍으로 인하여서요, 배는 큰 요동을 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배 안에는 점점 물이 차올라요. 그러니까 위급한 상황 속에 놓여진 것이죠. 제자들은 큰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큰 두려움에 빠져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런 광풍과 같은 예기치 않는, 예고도 없이 찾아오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너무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어려움들이 있지 않나요? 너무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친구와의 갈등, 예기치 못한 부모님과의 갈등, 뭔가 SNS를 보면서 보고 있는 나 자신의 자괴감, 점점 사춘기를 찾아오는 외모에 대한 자괴감 등 이 다양한 이유 등의 파도가 우리 삶에도 갑작스럽게 요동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왕좌왕하게 되죠. 뭐부터 해야 할지를 모를 수 있습니다. 그때 믿음의 호흡을 쉬고요, 우리는 주님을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곁에 늘 계시는 주님을 보아야 합니다. 지금 제자들의 상황도 마찬가지. 혼돈이에요. 우왕좌왕해요. 너무 위협해요. 두려워요. 풍랑을 만나게 되자 너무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 누굴 바라봐야 돼요? 제자들의 머리에 스쳐 지나가는 분이 있었어요. 누구예요? 예수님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배에 함께 있었잖아요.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없지 않겠습니까? 생명을 주관하시고 주인 되어 주시는 주님께서 제자들 곁에 계셔 주시는데 이 제자들이 뭘 두려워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원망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 분노하고 있어요. 우리 38절 한번 볼까요? 38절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PPT.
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님은 이런 긴박한 상황 속에서 배 뒤편에서 누워 주무시고 있었어요. 이런 주무시는 모습의 제자들의 눈에는요, 마치 자신의 고통과 고난에는 무관심한 예수님의 모습으로 보인 것입니다. 자신의 고통에는 무관심해 보이는 주님에게 분노한 것이죠. 그리고 그분을 잠에서 깨웠던 것입니다. 저에게도 이런 주님의 무관심이 느껴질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에게도 예수님이 왜 이렇게 나한테 무관심할 때가 있지 않나요? 제가 6학년 말쯤 뭔가 파란만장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요. 지금 중학교 1학년 친구들처럼요, 딱 중학교 올라가는 시즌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도 요즘과 같은지 모르겠는데요. 학교를 갈 때 꼭 친구랑 같이 갔었어야 돼요. 뭔가 혼자 그 등굣길을 걸어가는 건 굉장히 왕따 같고 외톨이 같고 좀 되게 없어 보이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꼭 한 명의 친구랑이랑도 꼭 같이 갔었어야 됐는데 이 아침 시간에 맞춰서 친구들이랑 같이 갔는데 그 친했던 친구들에게 이 배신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딱 1학년 올라가는 그 시즌에 친구에게 배신을 당하니까요. 아직 중학교 친구들을 사귀지 못한 상태에서 갑자기 어느 순간 제가 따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학교가 가기 싫어진 거죠. 그 등굣길이 너무 싫어가지고. 새로운 친구를 사귀어서 그 왕따의 시간을 비록 길지는 않았지만요. 그 짧은 시간이 너무 화가 났고 학교도 가기 싫었고 그 당시 제가 믿는 하나님이 너무나도 원망스러웠습니다. 이 제가 느낀 감정보다 지금 제자들이 느끼는 감정이 더하면 더했겠지 않습니까? 죽을 위기 속 잠잠히 주무시는 예수님에게 화가 났을 만도 한 거죠. 제자들의 외침에 잠에서 깨신 예수님은요, 두 가지를 꾸짖으셨습니다. 첫째로는 자연에게, 둘째로는 제자들에게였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바다를 향해 외치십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자요, 그렇게 미친 듯이 풍랑을 치며 요동치는 파도가요, 잠잠해지고 고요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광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자연 만물의 주인 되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이 모든 자연의 현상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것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권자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꾸짖을 대상은 제자들이었어요. 우리 한번 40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0절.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예수님의 이 꾸짖음은요, 제자들의 믿음 없음이 결국 두려움이 만들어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제자들의 두려움은요, 예수님을 향한 불신앙의 모습이었습니다. 분명 제자들은요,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보았고 그분을 따르기를 결정하고 자신의 모든 생계를 뒤로한 채 주님을 따르기를 다짐하고 나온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감당할 수 없는 큰 광풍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보여지는 문제가 더 크게 여겨졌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문제보다도 더 작게 여겨졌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찌 너희가 나를 끝까지 믿지 못하는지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반드시 어떤 문제보다도 더 크신 분이고 여러분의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이겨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안에 있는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요, 더 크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요, 삶의 광풍 가운데 극심한 고립과 소외감 또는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는 것 같은, 나를 버린 것 같은 그런 소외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그 초등학교 6학년 올라가는 그 1학년 시즌 느꼈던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은 그런 소외감. 하나님이 나한테 관심도 없고 부모도 친구도 나에게 아무런 관심도 없고 나는 혼자야 라고 느껴질 때요, 우리 한번 신명기 32장 10절의 약속의 말씀을 떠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한번 신명기 32장 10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 같이 지키셨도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어떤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눈동자, 그 눈동자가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계신다. 그리고 또 신약에서는 우리의 머리카락도 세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삶의 광풍, 그 가운데 극심한 고립과 소외감, 또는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은 소외감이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관심도 없고 부모도 친구도 가족도 나에게 아무런 관심도 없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그럼에도 우리가 여전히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 우리의 삶의 막막함과 미래의 두려움과 앞이 보이지 않는 불안을 지니며 살아가는 것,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주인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충분히 우리의 삶으로 느끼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온전히 내 삶의 주인으로 알 때에 우리의 삶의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다 보면 제자들이 맞이한 폭풍처럼요, 정말 예기치 못하게 순식간에 찾아와 방어할 틈조차 주지 않는 그런 광풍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노력을 해도 무슨 수를 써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그런 광풍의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여러분, 우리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그때의 예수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더욱더 붙잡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그 길을 함께 걸으실 때 우리는 어떤 고난의 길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손을 놓지 않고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고 또 결단의 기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